원래 포핀쿠킨 할 때는 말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게 잘 안 보이실까봐 일부러 이거 세워서 해드린 거고요. 일시정지 버튼이 없어갖고 지금 보다시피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러시면은 댓글에다 악플로 하시지 마시고 맨 마지막 편만 보셔갖고 완성작만 보시든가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히려 이런 거 갖고 욕먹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알아서 잘 대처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는 게 낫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런 거는 포핀쿠키는 도도토 소다맛이랑 구미랜드밖에 연습을 안 해봐갖고 아직 초보라서 조금 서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제 더 이상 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는 많이 봐서 스시는 어느 정도 잘 만들 수 있는데 하다가 헷갈리면은 설명서를 볼 수도 있어요. 잘 아는 척하면서 잘못했다가 실패하면은 낭패니까. 밥 진짜 안 만들어서. 아, 깨끗이 손은 씻었습니다.
아이고. 죄송합니다. 여기는 계란말인 줄 알고 착각했어요. 진짜 죄송합니다.
일단 2부에서 뵐게요.